자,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는 이런 다양한 물건들을 여기 있는 이 메스 실린더에 넣을 거예요. 자, 얼마나 부피가 증가했는지를 먼저 볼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미리 측정한 질량이랑 그 부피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볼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제 저울을 활용을 할 건데, 여기 있는 저울은 사용하기 전에 영 점이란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영 점 조절을 해주고 사용을 하면 되겠어요. 자, 먼저 질량을 한번 재보도록 합시다. 여기 있는 요추는 이제 여기 이십 그램이라고 쓰여 있어요. 네, 여기 이십 그램이라고 쓰여 있거든요. 직접 한번 재볼게요. 이십 점 일, 이십 점 영, 뭐, 음, 이십 점 영으로 합시다. 자, 그 다음에 큰 거를 재볼게요. 이 경우는 이거는 여기, 어, 조그맣게 오십이라고 쓰여 있거든요. 이게 오십 그램짜리라는 거예요. 한번 올려볼게요. 조금 크죠? 뭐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이건 오십 점 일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이제 얘네는 분동이에요. 우리가 원래 천칭 같은 거, 양팔저울 같은 거 쓸 때 쓰는 건데 좀 가지고 왔거든요. 아마 요 추랑 요 분동이랑은 질량은 같은데요. 재질이 조금 달라가지고 부피가 아마 다르게 나올 것 같아요. 자, 우선 쓰여 있는 건 여기에 이십이라고 쓰여 있죠? 보일라나? 이십이라고 쓰이죠, 쓰여 있죠? 올려볼게요. 뭐 얘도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그래도 뭐 이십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오십 그램짜리 분동이에요. 오십 그램짜리 분동 올려볼게요. 그렇죠. 오십 그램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제 메스 실린더를 활용을 해서 부피를 재보겠습니다.
자, 이제 부피를 재볼 거예요. 영상에서 제일 처음 보이는 것처럼 물은 정확하게 육십 밀리리터를 맞춰놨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체를 집어넣어 주게 되면 이 추가 또는 물체가 차지하는 부피만큼 물 높이가 올라갈 거예요. 그럼 그 올라간 물 높이를 재면 얘의 부피를 측정할 수가 있겠죠. 그럼 한번 부피를 재볼게요.
자, 그 다음 것도 해볼게요. 자, 음, 물을 버리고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다시 사십 밀리리터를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맞춰왔어요. 자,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오십 그램짜리 추를 넣어 볼 겁니다. 이제 오십 그램짜리거든요. 보이나? 오십 그램짜리 추예요. 오십 그램짜리 추를 조심스럽게 한번 넣어 볼게요.
육 정도 된 것 같죠? 아까 사십을 딱 맞춰왔는데 육보다 조금 아래인 것 같아요. 한 오 점 오나 오 점 칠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분동을 측정해 볼 거예요. 자, 또 물 버리고 다시 가지고 올게요. 자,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사십 밀리리터로 물 높이를 좀 맞춰 왔고요. 우리가 이번에는 여기 요 조그마한 요, 요 작은 거, 이거 이십 그램짜리 분동이거든요. 이십 그램짜리 분동을 한번 넣어 볼게요. 부피를 측정을 해 봅시다. 얘도 깨지지 않게 조심해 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해서 넣어서 이게 측정을 해보면,
자, 어느 정도 되는 것 같냐면 사십이 정도 되는 것 같죠? 사십이 밀리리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그 다음에 오십 그램짜리 분동 측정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다시 사십 밀리리터로 물을 맞춰왔어요. 이제 거의 사십 밀리리터죠. 여기다가 마지막
오십 그램짜리 분동을 넣어 볼 겁니다.
이제 메스 실린더로 부피를 측정할 때는 눈의 높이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물의 높이랑 눈이 있는 높이를 정확하게 맞춰줘야 돼서 이렇게 올려보면 칠십은 조금, 아, 칠 밀리리터 정도? 칠 밀리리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칠보다 조금 아래이거나. 자, 그럼 우리 이제 이 실험 결과들을 토대로 한번 직접 이 분동과 추의 재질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봅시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측정한 실험 결과들을 표에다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질량 같은 경우는 단위가 그램이에요. 그래서 이십, 오십 점 일, 이십 점 일, 오십 이렇고, 부피는 우리가 측정한 값을 그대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이에요. 자, 우리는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을 밀도라고 불러요. 나중에 따로 정리를 한번 더 할 거고요. 다음, 뭐 이번 시간이나 다음 시간이나 한번 정리를 할 거고요. 계산 결과를 보면 작은 추, 큰 추는 대충 평균이 한 팔 점 칠 초반 되는 것 같고, 분동 같은 경우에는 평균을 내면 한 팔 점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각각 재질을 찾아보면은 추의 경우에는 이게 황동이라고 해서 아마 한 평균, 아, 밀도가 한 팔 점 칠 정도 될 거고요. 분동 같은 경우에는 스테인레스 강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아마 밀도가 팔 점 영, 팔 점 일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질량을 부피로 나눈 값은 물질의 재질, 물질의 종류를 구별하는 특징이 됩니다. 같은 물질이라면 뭐 질량 이런 것들에 상관없이 밀도는 일정하고요. 하지만 다른 재질이라면 밀도는 완전히 다른 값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아르키메데스에게 돌아가 봅시다. 결국 아르키메데스는 왕에게 왕관이 순금인지 아닌지 증명을 했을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 순금이 아니라 은이 섞여 있었다는 걸 증명했겠죠. 금관을 만들었던 금세공사는 돈 좀 벌어보겠다고 신께 바칠 금의 일부를 훔쳤으니 이제 망했다고 봐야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오늘 봤던 밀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